네, 오늘 김승현 선수랑 하체 운동으로 결정을 했는데 오늘 김승현 선수가 사실 몸이 많이 안 좋아요. 저희랑 약속을 지키시려고 또 의리로 출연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강도 있고 막 그런 헤비한 운동보다는 집중력 위주로. 운동 전에 저희 하체 운동 오늘 할 건데 이거 형, 이게 리커버리 크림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 그래서 마그네슘이 들어있어서 회복에도 도움을 준대요.
어우, 음. 웜업용이네.
네, 웜업 및 리커버리. 음. 근데 이제 이게 하나는 프로페셔널용이고 하나는 그냥 이제 일반 리커버리 크림인데 저희는 프로니까 프로페셔널은 네.
어. 프로페셔널로 가시죠. 네.
여기 그러면서 약간 사두랑해서 어, 분리도가 이제 보디빌딩으로 전향하신다고 해가지고 요새 아, 여기까지 종아리도 종아리까지 판 바르듯이.
어, 사, 어, 사두 거기만. 어우. 어, 됐어, 됐어. 이거 내가 발라봐서 알아. 존나 뜨거워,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네.
어, 혈관이 나와 있네.
오, 오.
근데 하체를 두 달 정도를 정말 많이 안 하고 강도도 낮춰서 했는데 후회돼요. 여러분들은 하체를 그냥 항상 열심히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자, 오늘 저도 운동할 부위인 하체에다가 바르고, 그 정말 주의할 점, 여러분들 반바지 입고 바르시다가 손이 조금 삐끗해서 너무 많이 올라가 버리면 불상사가, 불상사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발라, 발라주시고. 응. 아! 어, 큰일 나지. 그쵸. 네.
이 제품 설명에 그게 안 써 있더라고요.
여기 만약에 바르다가 여기에 발리면 끝나는 거예요.
어디요? 아, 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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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알비에 바르면 정말 지옥을 경험할지도 몰라.
알비에 발리는 순간. 그쵸.
어.
지옥이죠. 매콤한 지옥.
응, 어, 어. 뭐부터 합니까? 스쿼트?
오, 바로 근본으로 가십니까, 형님?
어, 뭐, 아니, 뭐, 그 전에 해야 될 거 있으면 해도 되고.
알겠습니다. 뭐, 이너 사이나.
어, 그렇, 가자. 어.
예, 예.
이제, 뭐, 쓸데없는 티엠아이, 운동 시작 전에 티엠아이가 항상 많으니까.
<laughs> 네.
이거 라이프 피트니스 이것도 좋은 머신이지만, 그 신제품들이 많잖아. 요새 많이 좋아진 걸 느낀 게, 이런 거 놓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
아, 맞아요. 여기 이렇게, 예, 예, 예.
막 이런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
핸드폰 거치대.
예, 근데 이제 요새 스마트폰 사이즈로 나오고, 되게 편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요새 나오는 제품들은 많, 많아요.
아, 맞아요.
근데 운동 감도는 점점 안 좋아져.
신기해요.
가벼워지고.
구형이 좋아요.
어, 그러니까 운동 자체는 옛날 것들, 좀 편의성이 좀 없고 되게 묵직하고 무겁고 거친 것들이 운동은 잘 되더라고.
음,
요새 나오면 부드럽고, 어, 그런데 대신에 가볍고 뭔가 무게가 좀 덜 걸리는 것 같고.
맞아요. 형, 그런 거 좋아하시는 거? 묵직한 거.
아, 그냥 완전 날 것 그대로.
저는 부드러운 게 좋아요.
응.
살결처럼. 어? 하나, 둘, 셋.
우와.
와우.
이게 저 이번 시즌에 많이 발전한 부위가 있다면 저 내전근이에요.
내전근, 아.
나 깜짝 놀랐던 게 내전근에 혈관이 이렇게 나와, 나오더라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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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뭐 그걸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형님.
어? 아, 그건 소중한 사람에게만.
괜찮습니다. <laughs> 소중한 사람이 그것을 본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laughs> 너무 위험하군. 아, 은총이 형, 가버리다니.
그러니까 우리가 막 애걸복걸을 했는데 심지어.
그니까요. 그렇게 붙잡았는데 나쁜 남자처럼 가버렸습니다.
어. 근데 이제 총총걸님이 기다리고 있다, 화가 났다라는 가불기를 어, 어쩔 수 없어.
라는 가불기를 제가 볼 때 일부러 가불기 쓰신 것 같은데.
어, 맞아.
총총이 형한테 전화해서 물어볼까? 혹시 화나셨냐고. <laughs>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어? 괜찮은데요? 이러면.
어, 저 뭐요? 뭐가요? 화 안 났는데요?
어, 어, 어.
이러면은 이제 은총이 형 가불기 쓰고 가, 달아난 겁니다.
네. 이거 하고 스쿼트를 <laughs> 거기 가서 은총이 내 집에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그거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어.
<laughs> 저 들어가서. 형, 그러면 형님이랑 같이 운동 안 해도 되니까 저희가 스쿼트만 거기서 해도 되겠습니까?
어.
<laughs>
지금 아파가지고 한 이틀인가 삼 일 운동 쉬었거든.
오, 아시안 챔피언.
아시안 챔피언이 아니죠, 이제.
오. 그쵸, 월드죠.
<laughs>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저는 요새 이렇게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그냥 앉은 거예요, 철푸도.
어. 어. 아, 일부러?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일어나는 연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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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허리가 자꾸 죽으니까 살려서.
제가 이번에 느낀 게 스쿼트가 진짜 엉덩이의 최고의 운동이다. 이거 다시 한번 느꼈어요. 제가 스쿼트 최근에 일 년 넘게 많이 안 했어요.
어, 최근 하신 거 못, 못 뵌 것 같아요.
어, 바벨론 특히 더 안 했는데 옛날에 김준호 클래식 나갔을 때 입던 보드숏이 남더라고, 엉덩이가.
예.
그때는 빵빵했었는데 확실히 죽었어요.
아, 저 좀 이따 회원복으로 갈아입고 오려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우, 다섯 개만 한다는 건 이것도 본 세트가 아니었습니다.
아니었다. 네.
이거 아시죠, 형님?
어, 아니었습니다.
<laughs>
네. 둘,
다섯. 와, 가슴 진짜 크다. 아홉, 열. 오케이. 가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와우.
여덟, 아홉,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저 기억나세요?
심하지?
옛날에 저 땀 엄청 많이 났었잖아요.
어.
그게 이것 때문인가 봐요. 뭔가 이렇게 빛나듯이 나는 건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어, 내가 뭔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전 같지 않아가지고 땀이 덜 나나 이랬는데 이건가 보다, 차이가.
<laughs> 어. 어. 더하지, 할 수 있는 거. 어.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설. 어, 근지구력이 진짜 좋다.
이제 이러고 다음 세트에 <laughs> retire.
어. 어제지? 바로 어제 그 러프 디젤 팬미팅 갔다 온 선생님이 얘기해줬는데, 러프 디젤은 하체를 일주일에 세 세트 한대?
와.
밸, 밸런스 맞추느라고.
근데 한 세트에 백 개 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 모르지.
은구형처럼.
그래서 아무튼 근데 그 비슷한 얘기를 제가 옛날부터 많이 했었잖아요. 저는 일주일에 뭐 가슴 운동 팔 세트 한다, 십 세트 한다, 많이 하면 십오 세트 한다.
십오 세트. 어, 뭐야.
그리고 제가 또 많이 참고하던 쓰리디 엠제이라는 그 코칭 팀의 수장이 있는데 갓파더라고. 그 사람은 뭐 일주일에 가슴 운동 오 세트였나? 그렇게 하더라고.
와.
그래서 아, 역시 적게 해도 된다. 발전도 되고 유지되거나 최소. 근데 이번에 가서 WNBF 월드 가서 그 사람을 봤단 말이야. 오 세트 하면 안 됩니다. <laughs> 그거보단 더 하는 게 낫겠다 이 생각이 들어요.
<laughs> 가슴이 없어요?
없다기보단 또 좀 더 하셔도 되겠다.
어, 부족하다.
좀 더 하셔도 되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와.
익스텐션 하시고.
어.
땀이 나니까 몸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
어?
땀이 나니까 훨씬 더 몸이 좋아 보여.
그래?
어, oiling 된 느낌.
네, 광택, 광택제 왜 바르는지 알겠다.
네.
볼륨이 나 있어 보이잖아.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집에 가서 영상 풀면은 기름 있는 돼지로 볼 수도 있어.
<laughs> 이제 익스텐션. 아, 제가 사실 제일 싫어하는 운동 중에 한 가지예요.
하나예요.
네. 제가 싫어하는 익스텐션, 컬, 그리고 런지.
아, 런지.
아, 제일 하기 싫어. 사실 저거 레그 프레스도 사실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냥 하체를 싫어하는 것 같아, 나는. 응. 그랬지. 하체 운동을 진짜 이렇게 진지하게 한 지가 불과 몇 년이 안 됐으니까.
어우, 씨.
와, 씨. 뭐 사이즈 왜 이래, 이거? 어? 여기가 진짜 크다, 내, 내 직관가.
어.
오.
다리는 점점 굵어지는 것 같아.
나? 어, 그니까.
응. 그러니까 이- 이렇게 그렇게 막 진짜 막 진짜 실핏줄 터질 때까지 그렇게 안 해도 <laughs> 커져요.
근데 그냥 가- 그래서 커지기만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네.
오히려 제가 원한 건 사실 얇고 갈라지는 거였거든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스쿼트류를 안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레- 그냥 단관절만.
어.
아, 그래야 되나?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네, 끝!
사실 아프기도 아프, 네.
한 세트 안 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한 세트만 더 하고 딱 끝내겠습니다.
네.
오늘 예상보다 세게 했어요, 솔직히.
맞아요. 스쿼트를 나는 두 세트 할 줄 몰랐어, 내가. 한 세트만 할 줄 알았는데 또 필 받아서 하게 되더라고요. 둘, 셋, 넷.
오, 오,
오, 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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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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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정을 맛봤다.
이거, 이거. 여기까지 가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짧고 굵었다.
네. 어, 하지만, 어, 아니야.
어, <laughs> 뭐죠?
<laughs> 아니, 하지만 절대 짧고 굵게는 안 됩니다. 아니, 운동을. 네.
길고 굵게?
길고 굵어야죠. 네.
그쵸. 긴 거보단 굵은 게 낫대요. 아닌가? 아, 아니다. 죄송합니다.
어, 하체 운동 해봤고, 어, 너무 뜨거운 하체 운동이었어. 저는 몸에 살짝 열이 날, 나는 느낌이었어가지고 병원 가서 항생제, 진통제, 해열제 다 맞고 온 건데 지금 그 기억이 안 나. 여기가 뜨거워가지고 이열 치열이었습니다.
오늘 승현 형님이랑 가볍게 하체 운동 해봤는데 이제 여기 삼형제가 다 이 근방에 있어서 앞으로도 자주 뭉쳐서 또 전처럼 다시 한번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귀환했다. 그 페이커 아시죠?
아, 아, 하지만 페이커는 귀환이 아니죠.
왕의 귀환이다.
떠난 적이 없기 때문에.
I never left. 그렇죠. 떠난 적이 없었죠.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떠났었어요. 오케이.